오늘도 하루 종일 정리하고 닦고 어, 뭐 페인트 바를 거 바르고 열심히 살았습니다. 어, 오늘도 지출이 꽤 많았어요. 이렇게 살 게 많은지 없는 돈에 계속 대리를 빨리 나가야 되는데 아직은 또 할 게 많아가지고 못 나가고 있습니다. 오늘 한 끼 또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먹을 거는 어, 우거지예요. 우거지 이거 사가지고 끓였습니다. 한 끼니까 햇반 두 개에다가 이게 어, 연어예요. 연어인데 냉동 연어 있죠. 그거를 지금 급속 해동해서 지금 간장과 어, 이렇게 와사비 해가지고 이렇게 먹으려고요. 이렇게 해서 김치를 좀 끊을까? 이게 얼었어요. 지금 얼었어도 이게 먹을만 합니다. 이렇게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게 드실래나? 일단 이 냉동 연어, 음, 염지는 안 돼 있지만 생각보다 맛있습니다. 그럭저럭 먹을만 합니다. 빨리. 원래 오월 일일 오픈인데 일단 올렸어요, 네이버에. 일단 <clears throat> 내일이나 모레까지만 정리하면 대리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정리하면서 밤에 나가면 되지 않냐 싶지만 낮에 힘드니까 정신도 많이 쓰고 그러니까 나가고 싶지가 않더라고요. 제가 본업이면 나가겠는데 본업이 아니니까. 원래 지금 오픈하면 안 되긴 해요. 지금 이 밖에가 외부가 아직 공사가 덜 끝났거든요. 그리고 또 물 새는 문제도 있고, 그래서 비가 오면은 손님 받으면 안 돼요. 여자 쪽은 상관없는데 남자 쪽이 조금 문제가 있어요. 다 문제는 아니지만은 어쨌든 조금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.
어쨌든 착착 진행돼가고 있습니다. 제 스스로 또 고립된 생활을 자처했습니다. 원래는 카라반을 살 게 아니라 캠핑카를 사가지고 돌아다니는 거였거든요. 전에 버스가 사고 싶었어요. 그래서 버스 캠핑카를 사려고 했는데 대형 면허도 따야 되고 또 귀찮잖아요. 너무 커. 너무 안락하지만 너무 커. 그래서 카운티 캠핑카 리무진을 사려고 했어요. 십이 인승인가? 그건 대형 면허 안 따도 되니까 그거 사라, 사가지고 돌아다니면서 대리운전 하면서 먹고 살고, 어, 난 전동기를 탈 줄 아니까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정말 물 휩쓸리듯이 저는 흘러가는 것 같아요. 여기를 정말 우연히 여기 임대했으면 좋겠다 지나가다가 여기 처음 지나가는데 봐가지고 여기가 너무 괜찮아서 아, 임대물 나왔으면 내가 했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오일장에 딱 나온 거 아니에요. 그래가지고 온 거죠. 음. 그래서 난 게스트하우스를 하는 거죠, 다시. 음. 그리고 목표가 바뀌었어요. 음. <clears throat> 얘기했나? 내가 지금 술도 안 먹고 있다, 지금. 제가 좀 인기가 있으면 이 라이브 방송도 해가지고 시청자분들과 이렇게 할 텐데, 일단 내 영상은 재미가 없게, 없고, 재미가 없게 만들고, <clears throat> 유튜브만 할 수 없잖아요. 난 내 삶이 있는데, 이거는 기록, 오백 개가 넘는 영상이 있지만 조회수는 백도 안 나온다니. 원래 기본적인 팬층이 있는 상황에서 딴 거 하고 딴 거 하고 해야 되거든요.
근데 저는 막 십일 대 막 바꾸고 이것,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이런 식으로 하면 유튜브는 키울 수가 없습니다. 망한 채널이에요, 사실 이거는. 네? 상관이 없습니다, 저는. 저는 제 삶을 살고 있습니다. 이제 아주 카라반으로 이제 들어가야 돼요. 아주 이제 지금은 여기서 좀 살고 있는데 왔다 갔다 귀찮아서 하고 있는데, 저는 뭐 이백 와트짜리 전기도 내려오고 있고, 또 파워뱅크가 좀 큰 거 아니에요. 제가 제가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파워뱅크가 커요. 천이백짜리가 두 개가 있어요. 그래서 꽉 채워진 상황에서 비가 뭐 온다, 하늘 구름이 꼈다, 뭐 충전이 안 된다, 그래도 선풍기만 트는, 여름에 선풍기가 트는 조건으로 하면은 노트북 쓰고 사 일은 충분히 쓸걸요? 아껴서 해야겠지만은 분명히 저는 에어컨을 킬 거라고. 에어컨은 정말 정말 전기차 타다가 갑자기 스포츠카 타는 거예요. 기름을 줄줄 새거든. 그것처럼 전기 잡아먹는 거예요. 제가 뭔가 확실해지면 얘기하려고 아직도 굼뜨고 있는 게 있어요. 이거는 이제 차차 콘텐츠를 올리겠습니다. 좋아요만 눌러주세요. 아, 맛있네. 맛있어요. 음! 두 잘못이 아니야. 거기다가 스텝 구한다고 올렸는데, 거기는 스텝 뭐 구한다, 아니면 내가 스텝을 원한다 그런 것도 있고, 나이대가 되게 이십 대예요. 대부분이. 거의, 거의 백 퍼센트가 이십 대죠.
그래서 파티 계약을 가려고 해. 파티 계약에서 이제 일하면서 재밌게 놀려고 하는 거죠. 괜찮지. 근데 나중에는 알 거야. 그치, 우리 계약가 더 좋다라는 거. 그래서 아마, 아무래도 게스트가 아마 스텝을 할 것 같아요. 앞을 내다본다면은 그럴 것 같아요. 이거 먹고 존윅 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브이알로. 극장에 안 가도 엄청난 화면으로 볼 수가 있어요. 브이알을 꼭 사십시오. 음, 여기까지 일단 하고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주방. 다락으로 올라가면 노래방하고 있습니다. 방은 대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사 인실, 이 인실, 거실. 여기가 여기서 고기도 구워 먹고요. 좋아요. 여기 바다, 바다도 이렇게 보여요. 여기가 원래 팔 코스 시작점이에요. 여기가 대포항, 레저 되게 많이 할 수 있어요. 여기 좀만 가면은 그 뭐야 주상절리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도립발코지가 있고 컨벤션 센터가 있어요.